처음 만난 사람에게 호감 주는 사람들의 비밀. 뭘까요? 첫째, 이름을 자주 불러주세요. 님, 그 얘기 너무 공감돼요. 자기 이름이 들리면 마음이 열립니다. 둘째, 잘 들어주는 리액션. 아, 진짜요? 우와, 대단하세요. 리액션 하나로 내 말에 관심 있구나라는 인상을 줍니다. 셋째, 긍정적인 말끝 처리. 조금 힘들었지만 덕분에 많이 배웠어요. 같은 말도 밝게 마무리하면 인상이 따뜻해져요. 넷째, 가벼운 유머 센스. 억지로 웃기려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. 내 이야기에 미소 한번 띄우면 충분해요. 다섯째, 센스 있는 질문 한마디. 그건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? 상대의 이야기를 끌어내는 질문이 진짜 대화를 만들어줍니다. 센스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배려에서 시작됩니다. 당신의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요.